다 같이 한 마음으로 창세기 15장 1절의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네 방패가 되어줄 것이고 나는 너의 큰 상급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세상 속에 두려움이 느낄 때마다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요. 오늘 아브라함이 굉장히 큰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 1절 말씀에 보니 이후에라고 되어 있어요. 어떤 사건 후에 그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은 창세기 14장에 있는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은 4명의 왕과 전쟁을 해서 대승을 합니다. 기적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았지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 그는 충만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의 세포 하나하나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 춤을 추며 성령 충만해야 될 그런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얼굴에 어둠의 그림자가 가득합니다. 근심이 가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네 명의 왕과 연합되어서 공격해오는 그 왕들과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가 전쟁에 나가게 된 이유는 자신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네 명의 왕들이 연합하여서 바로 그 소돔과 고모라를 공격하였고 소돔과 고모라 안에 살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 다 끌고 갔습니다. 그 중에 누가 있게 되냐면 롯이 있게 된 겁니다. 그 소식을 아브라함이 들었어요. 창세기 14장 11절의 말씀에 보니요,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살고 있었던 롯을 사로잡았다는 그 소식을 아브라함이 들었던 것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니요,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러니까 4명의 연합하여서 여러분 공격했던 그 왕들과 318명만 데리고 아브라함이 나가서 싸웠어요. 15절 16절 말씀 보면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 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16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멘. 이것은 기적입니다.
318명이 어떻게 여러분 네 왕이 연합된 군대하고 전쟁을 치러서 이길 수 있습니까? 이건 기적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죠. 너무 놀랬습니다. 오늘 성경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다 찾아와 버렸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죠. 아브라함은 보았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기적을 보았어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의 왕도 아브라함 앞에 감사를 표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사람들의 칭찬과 여러 명성과 사람들의 그 높임에 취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걸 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그 어떤 것도 자신의 것으로 취하지 않고 10의 1조 예물까지 다 올려드립니다. 완벽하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너무너무 완벽하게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그는 근심하고 있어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근심을 알고 그의 두려움을 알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두려울까요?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는데요. 318명, 내가 길리운 자, 우리 집에서 길리운 자, 내가 전쟁에 나가서 이 네 명의 왕들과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야, 역시 하나님은 전쟁에 능하신 분이야. 역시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라는 이 말씀이 성취됨을 그는 눈으로 똑똑히 보았어요. 근데 여전히 두려워요. 바로 그 네 명의 왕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후환이 두려운 겁니다. 보복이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전쟁에는 승리했지만 걱정 근심에 쌓여 있습니다. 네 명의 왕이 또 쳐들어오면 어떡하지? 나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오늘 승리를 했는데, 오늘 하나님의 역사 기적은 보았는데 오늘 지금 내게 주어진 현실의 문제로 인하여서 너무 고민스러운 겁니다. 당장 자신에게는 땅 한 평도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보호해주고 지켜줄 자녀도 없습니다. 그 당시는 자녀의 숫자가 친척과 그리고 가족 혈육 집단의 숫자가 결국은 자신의 보호막이었고 피난처였기 때문에 자신은 자녀 하나가 없습니다. 땅도 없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을 지켜줄 이런 보호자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죠. 하나님이 지켜주셨을 때 어떤 기적과 이적이 일어났다는 것은 그는 보았어요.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불안한 겁니다. 바로 우리들의 모습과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은혜 가운데 정말 기적적으로 여러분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제 내일부터 매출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진급을 했습니다. 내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내가 이 직장생활 잘할 수 있을까? 결혼을 했습니다. 아기를 낳았습니다. 모든 건 축복입니다. 그런데 축복을 받았음에도 걱정이 되는 겁니다. 아기를 잘 키울 수 있을까? 내가 정말 직장생활 잘할 수 있을까?
지금까지도 은혜로 살아왔다고 고백을 하지만 여전히 또 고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너무 근심 가운데 있어요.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자신의 노력, 자신의 준비로 어느 정도 계산을 해서 정말 이건 이기는 싸움이라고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건 이기는 싸움이라고 생각 가운데 이겼더라면 그는 이렇게 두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역시 준비를 잘해야 돼. 역시 사람은 계획적으로 살아야 돼. 역시 이렇게 준비하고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하면 되는 거야. 그는 힘차게 살았을 것입니다. 더 열정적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로 이겼기 때문에, 주님의 기적으로 이겼기 때문에, 오직 주님의 자비와 주님의 무한한 긍휼로 내가 살아왔기 때문에 더 힘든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죠. 주여 기적이 내게 임하기 원합니다. 주의 자비, 주의 긍휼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고백을 하지만 한편으로는 주님의 기적보다는 주님 내게 실력을 주시면 안 돼요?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자비보다는 주님 내가 눈에 보이는 물질을 주시면 안 돼요? 주님 내가 눈에 보이는 사람을 좀 나에게 붙여주시면 안 될까요? 권세를 주시면 안 될까요? 이것이 인간의 오만함입니다. 이것이 교만이죠. 우리 주님은 정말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비를 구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의 자비가 있어야지만 전쟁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어제도 여러분의 삶 인도하셨습니까? 오늘 또 인도하십니다. 믿음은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너무너무 좋으신 주님을 오늘 이 문제 가운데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왕을 요구합니다. 이 말을 들었던 사무엘 선지자가 아주 서글픈 마음으로, 슬픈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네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에게 왜 왕이 필요합니까? 말씀만 있으면 되고 하나님이 계신데 우리에게 왜 왕이 필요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들처럼, 이방 나라들처럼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하고 조직이 있었으면 좋겠고 군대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왔습니까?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가라 하면 그곳에 승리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엎드려서 예배하고 나서야만, 하나님의 사인을 주어야만 승리하는 그 인생 살고 싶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이 조금 모른 척해도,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서운해져도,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아도 내 힘으로도 살 수 있는 1년, 2년, 10년치를 원하죠. 그런 것은 없습니다. 창조 아래 하나님 만물 아래 살아가고 있다라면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사는 것이, 이것이 마땅한 본분이요, 이것이 행복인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자연의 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파하고 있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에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 아셨어요. 사무엘 선지자야, 너를 버린 게 아니야. 너를 거부한 게 아니야. 나 하나님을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교만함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여 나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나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나의 왕은 하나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셨어요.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아셨어요. 우리 안에 있는 오만을 아셨고요. 우리 안에 있는 거짓을 아셨어요. 하나님 다스림 받기 싫어하는구나. 하나님의 통제받기 싫어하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 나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날마다 그 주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람에게, 승리하고 떠난 아브람에게, 그러나 후환이 두렵고 보복이 두려워서 근심하고 있는 아브람에게 주님 말하면 do not fear, 두려워하지 말아라. I'm your shield. 내가 너의 피난처가 되어줄 것이고 I'm your very great reward. 내가 너의 상급 보상이 되어줄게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나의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말씀은 너무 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의 보호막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데 감히 그 누가 나를 공격할 수 있겠습니까? 그 어떤 것이 하나님과 대적할 수 있고 하나님께 도전장을 낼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하나님께 도전장을 못 내요. 그 하나님이 친히 나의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여러분 사업장, 여러분 일터에, 여러분의 앞날에, 이 나라 이 민족에 하나님이 친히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안전한 여러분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방패가 되어주신대요. 그 누가 나를 공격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 앞에는 온 천하는 잠잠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박국서 말씀에 보면은요, 2장 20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합니다. 온 땅이 그 앞에서 잠잠케 하시는, 온 땅은 그 앞에서 엎드려 부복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그 전지전능하시고 천지의 창조시며 만물의 주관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아멘. 일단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줄게. 상급이라는 것은 보상입니다. 하나님 친히 내 인생에 보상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나에게 선물로 내가 너 줄게. 하나님이 친히 나의 상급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나 하나님을 너에게 줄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능력을 주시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권능을 주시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을 주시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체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DNA가 있어요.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권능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결코 여러분은 적은 자가 아니에요. 결코 여러분은 작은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DNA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말씀 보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여 줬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한다고요? 이건 놀라운 축복이에요. 이건 놀라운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이 말씀만 믿어진다면, 이 말씀만 우리가 믿어진다면 우리는 세상을 다 가진 겁니다. 내 안에 거하라. 주님께서 허락하셨어요. 들어와라. 주님께서 오늘 말씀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지저분한 나에게, 연약한 나에게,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무능하고 여전히 아무것도 없는 나에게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너 안에 거하리라. 주님의 능력이 내 안에 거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권능이 내 안에 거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지혜가 내 안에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결코 적은 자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결코 낮은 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세상이 감당 못하는 자라는 겁니다. 안단다 아브라함아, 네 명의 왕이 또 연합해서 너를 공격한다는 그 두려움, 그 보복에 대한 두려움 나는 알고 있었어. 너가 그렇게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는 건 너의 지금 작은 신음, 아픔, 우리 지금 여러분의 아픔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지, 어떤 것 때문에 여러분들 고민 고민 고민하고 있는지 알고 있단다. 오늘 여러분 축복을 받았음에도 오늘 결혼을 했고 직장생활하고 진급을 하고 사업장을 여러분이 오픈을 했고 또 여러분들 여러 가지 은혜를 받았으며 많은 걸 시작했어도 이걸 어떻게 감당하지? 내일은 또 어떻게 살지? 무엇을 먹지? 무엇을 마실지? 난 또 어떻게 살지? 알아. 그런데 걱정하지 마. 내일은 내가 책임져 줄 것이고, 내가 오늘 너의 방패가 되어 줄 것이고, 내가 오늘 너의 상급이 되어 줄 것이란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오늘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그의 믿음을 경고하면서 아브라함에게 도전합니다. 네 씨로 말미암아 나는 너를 통하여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란다. 아브라함 하나님께 위로를 받았어요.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다시 질문합니다. 현실적인 질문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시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현실적인 문제를 아뢰는 것은 믿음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큰 상급이 되어줄게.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라는 이 말씀을 들었는데 어떻게 2절의 말씀을 할 수 있어? 이건 너무 불손한 것이지, 불신앙이지. 맞아요. 1절 말씀 은혜를 받고 여러분 현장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민이 된다라면 아브라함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의 나이 85세입니다. 후견인이 없습니다. 상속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현실적인 문제 가운데 주님께 아뢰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현실적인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씩 하나씩 아뢰는 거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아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의 사람과 겸손의 사람과 교만한 사람과 불신앙의 사람이 갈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여러분 아브라함은 아멘하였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아뢰십시오. 여러분의 고민을 아뢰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제시하십시오. 그러나 주님께서 그 의견을 제시했을 때 그 의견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 앞에는 여러분이 아멘일 때 여러분의 삶이 의로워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지금 최선의 방법은, 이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은, 차선책은 엘리에셀입니다. 엘리에셀. 3절 말씀에 보면은 엘리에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다 라고 합니다. 엘리에셀이 정확히 누구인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엘리에셀의 그 뜻에 보면 엘리에셀은 하나님은 그의 도움이십니다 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것으로 보아, 아, 그는 신앙이 좋은 아브라함의 집에서 길렸다라는 것은 신앙적으로 양육시켰던 어떤 종의 출신이지만 양육을 잘 시켜서 믿음이 좋고 충성스럽고, 그러니까 나의 후견인으로서 이 모든 것을 다 상속받을 만한 괜찮은 인물로 엘리에셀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엘리에셀 어떻습니까? 집에서 제가 양육했습니다. 믿음 좋습니다. 말씀을 잘 양육했고, 그리고 그는 충성스러운 자입니다. 그의 성품을 아시잖아요. 하나님, 그는 괜찮은 사람입니다. 엘리에셀 괜찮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앞에 여러분들의 차선책은 내세우지 마십시오. 믿음의 사람은 차선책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차선책을 찾으며 주님께, 하나님, 엘리에셀도 괜찮으니 엘리에셀로 합시다. 하나님, 띠를 보고자 하나님과 좀 타협을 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아, 가자, 별 구경하러 가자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웅크려 있는 여러분들에게, 힘들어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어쩔 줄 몰라서 좀 타협하고 하나님 저 좀 놔주세요, 저 힘들어요 라고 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합니다. 가자, 별 구경하러 가자, 나가자. 주님과 함께 나가보십시오. 하늘 바라보십시오. 탁 트인 하늘을 보십시오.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탁 트인 하늘을 보십시오. 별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을 향해서 축복이 쏟아지는 그 별을 바라보십시오. 주님 말씀합니다. 5절 말씀에 주님께서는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우리 지금 참 멋져요. 인자하십니다. 이끌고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하루 종일 고민하고 생각하고 하루 종일 자신의 여러분 굴 속에서 웅크려 있는 아브라함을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별을 바라봐. 별을 바라봐. 믿음은 시선을 옮기는 겁니다. 나를 바라봤던 그 시선을, 환경만 바라봤던 그 시선을 하나님께로 옮기는 거예요. 말씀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하늘을 바라봐라. 뭐 별을 셀 수 있나 바라보라. 하늘을 바라보니 촘촘하게 별들이 박혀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별이 바로 너의 씨야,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란다. 그런데 너무너무 큰 은혜는 아브라함은 그 별을 보는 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 모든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겸손이에요. 6절 말씀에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브라함처럼 지금까지 은혜를 살아왔고 수많은 기적을 보았고 여러분도 고백했습니다. 많은 시간 넘어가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질병도 치료받았고 물질의 공급도 받았으며 여러분 치료 회복도 여러분 경험했으면 간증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현실적인 문제가 있잖아요. 아브라함처럼요. 다시 또 그들 공격하면 어떡하지? 난 준비가 안 됐는데, 우리 가정에는 군사가 없는데 또 공격하면 어떡하지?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분명하게 기적도 체험했지만 지금 나에게 주어진 문제, 여전히 빚도 있고 질병도 있고 자녀에게도 문제가 있고 결혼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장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인간관계 문제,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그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아브라함 이끌고 여러분 밖으로 나가서 별 보러 가자 한 것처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별 보러 가자 합니다. 별 보러 가자가 무엇입니까? 예배 드리러 가자. 예배 드리러 가자. 예배를 드리고 나면 여러분들이 6절의 말씀에 고백이 나와야 돼요. 아브라함 회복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배 시간 시간마다 우리가 두려움에 쌓여 있다가도 예배를 드리고 나가면 예배 시간에 쏟아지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맞아, 하나님은 살아계셔, 하나님 나를 도우셔, 하나님 의로운 오른손 나를 붙들어 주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는 그 말씀에 은혜를 받고 여러분 치료를 받고 확신 얻고 다시 가고 담대하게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통로가 있는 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시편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84편 말씀에 보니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아멘. 어떤 자가 복이 있습니까? 4절 말씀 보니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 예배하는 자들이 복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하여서 5절 말씀에 힘을 얻고 여러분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어서 언제나 말씀이 그에게 여러분 임할 수 있는 대로, 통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